방금 동남아 순회를, 순회 공연을 마치고 돌아온 슈성밴드를 소개합니다. 차, 아, 얘 스타일 왜 이래? 스타일 완전 쉐신데? <laughs> 이게 뭐야? 아, 리듬 게임이구나? 완전 리듬 게임이네. 슈성밴드에 맞춰 멋진 드럼 유저가 되어보세요. 방향키와 스페이스바를 이용하세요. 성공률이 칠십 퍼센트 이상이면 성공. 아, 나 이게 또 전문이거든. 제가 한때 알투비트와 러브비트로 <laughs> 다전제 리듬 게임. 아, 노래 완전 오랜만이야. <laughs> 진짜 짱 오랜만이다. 대박. 아, 다음엔 제가 리듬 게임 한번 갖고 올게요. 저 진짜 알투비트랑 러브비트 고인물이거든요. 내가 진짜 완전 고인물이었는데. 아, 노래 너무 좋다. 너무 오랜만에 들어. 헛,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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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헛. 퍼펙트만 나오는 거 봐라. 조금 더 어려운 거 갖고 와. 하하하하. 슈. 아, 재밌다. 완전 재밌는데? 아, 성공률 구십이 퍼센트네. 아, 저 리듬게임 고인물이에요. <laughs> 나는 할 수 있어. 백 퍼센트로 한번 달려보겠습니다. 다시 시작. 아, 아주 시작이 좋아. 완전 좋지, 시작. 퍼펙트만 나오는 시작.
어? 나 방금 미스 뜬 거 같은데? 뭐야? 아니, 미스가 왜 떠? 아, 아, 뭐야? 아, 망했다. 망했다. 이거 왜 그래? 아니야. 이럴 순 없어. 아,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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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스트레스 받아. <laughs> 어, 근데 구십삼 퍼센트야. 미스가 나는데 구십삼 퍼센트야. 이게 뭐야? 미스가 나야지 백 퍼센트 나오는 거 아니야? <laughs> 이게 뭐야? 아, 이게 무슨 일이야. 왕. 어? 음, 음. 야, 뭐야. 이거 물 쓰는데 십 원씩 줄어들어. 뭐야, 이게. 너무한 거 아니야? 아, 진짜. 너무하네. 야, 물을 얼마나 줘야 돼? 아, 토마토 잘한다. 아, 익는다. 토마토 익는다. 아주 맛있게 익어라, 토마토야. 오케이, 이거 익었어. 오호. 어, 아이고, 떨어졌어. 아이고, 아까워. 토마토 아까워. 아이고, 아까워. 아이고, 아까워. 아, 이것도 빨리빨리 따야 되는 거야. 오케이. 스타트. 오케이, 오케이. 드디어. 오케이. 나 나름 그래도 잘하고 있는 것 같아. 아닌가? 오케이. 몰라. 자. 이거라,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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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이거라. 빨리, 빨리 이거라. 오케이, 오케이, 오케이. 할 수 있어. 안 돼. 안 돼. 토마토가 다 익었어. 이거라. 오케이. 오케이. 오케이, 오케이.
스타트. 우와, 스타트가 안 눌려. 아, 이걸 다 해야지 스타트 눌리는 거구나. 이렇게. 이게 나중에는 물을 막 <laughs> 사먹는다고 했던 때가 있었는데. 아, 방법이 있네. 잠깐만, 이거 뭐야, 물 얼마씩 주고 있는 거야? 어, 나 충격받았어. 아, 완전 충격. 오, 되게 빨리 자란다, 이거. 자, 이, 아, 이십 원씩이야? 속상하다. 너무너무 속상하다. 만 이천 원 어떻게 벌어? 어, 그거 벌겠다. 벌 수 있을 것 같아. 스타트. 안 돼. 오케이. 오케이, 오케이. 아, 아이고, 아까워. 아, 잘 안 따지는데? 만 이천 원 번 것 같아. 오호, 만 사천 원, 오호. 아, 시간이 없다. 시간이 없어. 빨리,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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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빨리. 빨리, 빨리. 빨리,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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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빨리. 아, 으. 어허. 토마토 만들기 대성공. 여허허허. 여허. 자, 이번에 이만 원 도전. 이제 어느 정도 할 줄 알았으니까 어느 정도 이제 보여. 나 이제 할 줄 알았어. 얘도 익었고. 오케이. 아, 왜? 왜 미스야, 왜? 왜, 왜?
오케이. 아, 토마토가 아주 탐스럽게 열렸어요. 그래도 좀 해봤다고 빨라지는 것 봐, 속도. 오케이. 아, 만 오천 원 될 것 같아요. 만 오천 원? 만 오천 원 많이 벌었다. 오케이. 아, 안 돼. 미스 나면 안 되는데. 아, 아, 다 익은 거 아니냐고. 뭐 얼마나 더 익어야 돼. 할 수 있어, 할 수 있어. 이렇게. 아, 제발, 제발, 제발. 아, 제발. 아, 시간아 멈춰줘, 잠깐만. 이만 원 가고 싶단 말이야. 아이! 에휴. 만 팔천이백삼십 원입니다, 여러분. 우와. 만 팔천이백삼십 원. 아, 아니네. 만 팔천 얼마야? 이백사십오 원이야? 음, 재밌었다. 재밌었다, 재밌었다.